돈 많은 다른 친구가 없대요.
아, 아빠는 돈 많은 다른 친구 없대요. 안정환 씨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요즘은 힘들다고 신세 한탄할 것 같아요.
얘 뭐 한때 그러는데 아, 나 돈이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아무튼 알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지금 은율이가 삼 번 했죠?
어제 그 마실 것 같아요.
삼 번 나도 힘들다고 신세 한탄 한다. 내가 볼 때 제 양반 뭐라 그럴까 궁금하네요.
어머니 마실 것 같아.
네.
자,
야, 근데 이거 쓰니까 진짜 하나도 안 들리네요.
아, 안 들리죠?
왜 안 들려요, 그거?
친한 친구가 사업을 시작한다고 돈을 빌려달라고 한다면 과연 나는 어떻게 할까? 아주 친한 친구가.
지금 두 가지인데요.
예.
하나만 고르라면 먼저
자, 나는 읽어주세요.
자, 나는
나는 나는
나는. 나는.
이거 삼 번 나도 힘들다고 신세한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좀 헷갈리긴 해요.
어
삼 번, 삼 번이랑 그리고 오 번이랑 좀 헷갈려요.
고민 많이 되나 보다.
아, 삼 번! 나도 힘들다고 신세한탄.
삼 번
아빠가 이렇게 울 것 같아요.
뭐라고요?
아유, 대출 때문에 힘들다고. 이럴 것 같아요.
요즘 나도 힘들다고 힘들다고 요즘 나도 힘들다고 힘들다고
그럴 줄 알았다고 다 얘기했어요.
아, 그래요?
네.
정답입니다. 애가 알아. 야.
자, 두, 가, 두, 가, 두 가지인데 또 하나 뭐 하려고 그랬어요?
일단은 처음부터 거절하면 안 되니까 아, 나 정말 미칠 것 같아, 대출 때문에.
어, 어.
어, 내가
대출 때문에 야, 똑같아요.
딱 맞췄어요. 딱 맞췄어요.
아, 그래요?
이야.
야, 구라한테 가봐. 구라가 요새 여유가 좀 돼. 그러면서 이제 다른 애를 소개를 시켜주겠어.
아.
알겠습니다.
아.
아, 도전 성공입니다.
성공입니다. 네, 신나게 달리는 퀴즈.
가족 스피드 퀴즈 정시후.
화이팅!
자, 갑니다. 시작.
오, 이거는 물에 살고
알아서 말을 몸으로 말하고 아니에요.
정말 강력한 물고기야.
음, 고래?
그거보다 더 강력하지. 이빨이 아주 날카로워.
상어.
그렇지.
그렇죠.
음에 음에 하는데 염소가 아니야. 염소랑 비슷해.
양.
그렇죠.
봄 다음엔
여름?
그렇지.
헬리콥터.
성대모사로
사 더하기 오는
아홉 개?
어, 구 맞습니다.
아홉 개. 야, 아홉 개라고 얘기하다니.
어, 이거는 먹는 건데 길쭉해.
먹는 거에 길쭉해.
야채야.
오이.
아니야. 초록색이랑
파. 아. 애기한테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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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까꿍.
그렇지.
어, 이거는 어, 불이 날 때 어, 위에서 뭐가 나지?
연기. 그렇지.
아, 우리 너무 쉽게 봤어요.
이게 뭐야?
아, 여덟 개.
여덟 개.
맞췄다.
아, 얼굴 똑같은 거 보여줘.
박종혁!
가보겠습니다. 시작.
왕만두랑 같이 먹는 거.
왕 고추?
춘천.
닭갈비?
아이,
아, 또 왕만두랑 막국수.
어, 어, 그렇지.
그렇죠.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빵인데 되게 <laughs> 빵이 유명한 데야. 우리나라야. 어? 우리나라 땡땡빵 있잖아. 그 안에 팥 들어있고.
국진빵, 붕어빵,
아니 팥 들어있고. 팥 그 도시야 도시. 땡땡빵.
경주빵.
어 <laughs> 아니 빵 빼 빵 빼.
아, 경주.
<laughs> 빨리 빨리 빨리.
She's uh, very beautiful in Roma. She she's best with milk.
마릴린 먼로?
I the older.
아 클레오파트라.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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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모르겠다.
연필 끝에 있는 게 뭐지? 연필.
심.
그게 첫 글자고. 그러니까 되게 되게 많이 막 막 아, 아,
누구야? 심란해. 심, 심호.
아니 따,
심란. 심, 심신.
이게 뭐야?
어?
각 아, 지퍼가.